자, 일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? 일할 때는 기준을 딱 정해놨어요. 일할 때는 바르게 하라는, 바르게. 바르게. 뭐, 이익을 도모하지 마라. 이익을 도모하지 마라. 이렇게 딱 써놨어요. 바르게 하란 말은 전체를 이롭게 하라 이 소리입니다. 전체를 이롭게 하라. 늘 기준이, 모든 가르침의 기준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. 전체를 이롭게 하라. 왜 전체를 이롭게 하라냐면 너가 한번 생각해봐라. 그게 국리예요. 똑바로 한번 알아봐라. 뭐 이 세상은 나라는 게, 저는 늘 이렇게 설명해 주잖아요. 쉽게 접근하라고. 이 나라는 거는 나 아닌 것, 공기가 있어야 되고 햇빛이 있어야 되고 물이 있어야 되고 땅이 있어야 되고 또 이웃이 있어야 되고 이런 전부 다 나 아닌 거라고 제가 가르치죠. 나 아닌 것. 나는 나 아닌 것이 없으면 나도 없다. 요거 하나 궁리하라는 거거든. 뭘 공부하라냐. 요거 하나 알아라 소리야. 요거 하나. 이걸 하나를 딱 알고 나서는 나 아닌 거와 나는 둘이 아니구나. 나 아닌 게 없으면 나도 없구나. 그걸 알고 나면 이 나 아닌 것까지 합치니까 이게 뭐예요? 단어가 전체라는 거죠. 전체. 그게 전체를 이롭게 하라. 이거 한마디 하려고 전부 다 가르치는 겁니다. 왜? 안 가르쳐도 따로 나가 있다고 생각하는 자동이고 내 개인이 이익이 되고 손해가 안 가도록 해야 되겠다. 이건 안 가르쳐도 되니까. 가르칠 때는 너 개인이 존재하려면 너 말고 남들이 혹은 이웃이 다른 것들이 존재하지 않고는 너는 존재 자체를 못한다 하는 걸 가르치는 거예요. 그걸 일러주면서 한번 생각해봐라. 그 말이 맞는지. 그럼 맞으면 나 아닌 것을 늘 이롭게 해야 된단다. 이게 우리 학문의 종착역이거든요. 그럼 어떻게 하는 게 이롭게 하는 거냐? 소중히 하는 거다 이 말이에요. 소중히. 그것도 뭐 지금 여기 인연되는 대로 일이면 일, 혹은 물건이면 물건, 사람이면 사람 소중히 하는 거. 그게 모든 공부의 종착역입니다. 그까지 딱 정리가 되고 실천을 하고 있다면 그분을 누구든지 돌아가시고 나면 뭐 훌륭한 성인이었다든지 혹은 부처님이 왔다 가시구나 하든지 무슨 좋은 말은 다 붙일 거예요. 왜? 그분 산 모습을 보고.
왜? 그게 인간으로서 가장 높은 수준의 삶이기 때문입니다. 예? 지금 여기 자기 인연, 일이 됐든 물건이 됐든 사람이 됐든 소중히 하는 분이라면 그분을 어찌 인간으로서 가장 훌륭한 삶이라고 안 하겠느냐 이 말이에요. 항상 밝게 길을 밝히고 즉 바른 길을 안내하고 쉽게 말하면 잘 되게 해주고 이롭게 해주고 이 말이에요. 이롭게 해주고 잘 되게 해주고 이롭게. 그러더라도 그 공을 내가 얻으려고 하지 말아요. 공을 취하려고 하지 마. 뭐 내가 했다고 내세우지 말라는 거죠. 여기 이제 일할 때 무슨 일을 하더라도 일이 바르게 되도록, 그 말은 전체가 이롭도록 하되, 그래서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나더라도 뭐 그거 다 내가 했다든지 내세우지 말고 그 공을 또 얻기 위해서 내가 일부러 그런 행동은 하지 마라. 이게 처사지요해가 써놓은 겁니다. 이 뒤에 글자가. 그리고 한문으로 써놨으니까 이런 내용을 써놨다. 일할 때 자세.